아이폰으로 촉발된 오늘날 모바일 시대에는 세상 모든 것에 소프트웨어가 접목되어 빠르고 편하고 값싸게 바뀌는 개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소프트웨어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교육이란 관점에서 보면 소프트웨어가 영어, 수학보다 월등히 중요한 교과목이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 교육계에서도 전국 초중고등학교의 모든 학생을 대상으로 소프트웨어 보편 교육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교육의 방향과 커리큘럼 구성을 보면 예전 전문 시스템 엔지니어를 양성하던 것과 같이 컴퓨팅 알고리즘과 코딩 원리 교육에 치중해 있습니다. 이는 보편 교육을 실시하는 근본 취지와 시대의 변화를 반영하지 못한 낡은 선입관에서 비롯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기술 직종은 구현 대상을 조사 분석해서 설계하는 시스템 엔지니어와 그렇게 설계된 내용에 따라 코딩으로 프로그램을 실제 만들어낸 코더라는 직종으로 구성됩니다. 언뜻 보면 실제 만든 역할을 하는 코더 임무가 매우 중요하고 보람도 있고 월급도 많을 것 같지만 설계를 맡는 엔지니어가 직위도 높고 월급도 많이 받으며 훨씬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시스템 엔지니어들은 컴퓨팅 알고리즘이나 코딩 기술과는 직접 상관없는 현실 세상의 문제를 다룹니다. 무엇을 만들 것인가? 어떻게 만들 것인가? 를 결정하는 지적 업무를 담당합니다. 프로그램의 성능과 품질은 물론 실제 현장의 적용 효과까지 좌우하는 매우 중요한 역할이죠. 반면에 프로그램 코더들은 이렇게 설계된 대로 구현해내는 역할을 맡습니다. 코딩은 맨 처음 배울 때는 정말 쉽지 않아서 아무나 배울 수 없습니다. 그러나 어느 정도 숙련된 후 실제로 하는 일은 매일 비슷한 작업을 단순 반복하는 직업으로서 부가가치 창출 효과도 높지 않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 코더 급여 수준은 전체 산업 평균보다 월등히 낮은 저임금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기술의 고유한 특성 때문에 에러 발생도 많고 작업 시간도 정확히 예측할 수 없어 야근이나 특근을 밥 먹듯 해야 해서 지금 현재도 매우 고달프게 살아가는 직업이지만 앞으로의 전망도 크게 좋아질 가능성이 보이지 않습니다. 의사, 변호사 등 직업은 명예를 얻고 보수도 높기 때문에 의대나 법대에는 항상 성적 좋고 유능한 인재가 모이고 경쟁도 치열합니다. 그러나 요즘 대학 소프트웨어 관련 학과는 낮은 사회적 인식과 처우 때문에 신입생 모집도 쉽지 않아서 다수 교과목 강의가 폐지되거나 살아남기 위해서 정부 지원 정책에 기대어 대안도 없는 변신을 시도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런데 단순 코딩 기술자들의 앞날을 더욱 어둡게 만드는 것은 인공지능입니다. 소프트웨어 공학 분야에도 이미 AI가 실용화되면서 일부 시스템 프로그램이나 특정 하드웨어 장치에 내장될 embedded 프로그램 정도를 제외하고는 우리 일상에서 사용되는 거의 모든 어플리케이션 프로그램 개발이 자동화되는 시대가 되면서 코딩 기술자 입지는 더욱 좁아지고 있습니다. 물론 정보공학 원천 기술이나 운영체제, 플랫폼, 저작 솔루션과 같은 시스템 소프트웨어 등 일부 분야는 상당 기간 동안 AI로 대체하는 것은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컴퓨팅 알고리즘과 코딩 기술 분야의 적성을 타고난 2에서 3% 학생들을 위한 조기 발굴 시스템을 구축하고 소프트웨어 전문 교육을 실시할 수 있는 체제를 갖추는 것도 국가 산업의 미래 발전 원동력을 확보하기 위해서나 소프트웨어 산업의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 매우 시급한 사항입니다. 코딩 교육의 필요성을 주장하는 사람들은 스티브 잡스, 저커버그, 빌 게이츠 등 성공 사례를 들어 코딩 기술자에 대한 막연한 환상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본래 뛰어난 창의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갖고 있던 사람들이었는데 코딩 기술을 배워서 큰 성공을 할 수 있었던 것이지 코딩 기술을 배워서 없던 창의적인 문제 해결 능력이 생겼다는 주장은 논리의 비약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다양한 산업과 직종에 종사할 97에서 98% 일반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소프트웨어 보편 교육에서는 단순한 수단에 불과한 코딩 원리 중심 교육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인공지능 기반 소프트웨어 교육으로 과감하게 전환해야 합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수단에 불과한 컴퓨터 내부 문제가 아닌 최종 목적인 현실 세상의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 배양에 집중해야 합니다. 이제 학생들이 다양한 현실 문제를 조사 분석 및 설계하고 실제 소프트웨어로 만들어내는 체험을 통해 폭넓은 세상의 지식을 습득하고 해법을 찾아가는 생각하는 능력을 배양해주는 방식으로 소프트웨어 교육의 목표와 방향이 재정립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을까요?